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오늘은 계방산을 갑니다. 오늘의 들머리는 운두령입니다. 운두령을 출발해서 정상을 찍고 내려오는 최단 코스로 총 거리 약 9km, 4시간 정도 소요되는 코스입니다. 들머리인 운두령은 해발 1089m입니다. 차로 갈 수 있는 다섯 번째로 높은 고개입니다. 가장 높은 고개는 만항재입니다. 운두령의 주차 비용은 무료입니다. 운두령에 화장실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등산 전에 꼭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계방산은 오대산 국립공원 지구에 속합니다. 10시 정각에 운두령에서 출발합니다. 시작과 동시에 계단을 오르게 됩니다. 계방산은 강원도 평창과 홍천의 경계로 정상 높이는 해발 1577m입니다. 들머리인 운두령에서 물푸레 나무 군락지까지는 1km 거리 완만한 오르막 구간입니다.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계방산은 한라산, 지리산, 설악산, 덕유산에 이은 남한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산입니다. 한강 기맥의 고봉에 속하며 주변에는 오대산, 태기산, 발왕산이 있고 북쪽은 설악산, 남쪽은 태백산이 있습니다. 계방산은 생태계 보호지역으로 지정될 만큼 환경이 잘 보호되고 있는 곳입니다. 한 차례 내리막을 내려갔다가 고개가 나오면 또 한 차례 오르막을 올라가야 합니다. 운두령에서 1km를 왔고 이제 계방산 정상까지는 3.1km 남았습니다.
물푸레 나무 군락지에서 쉼터까지는 1.2km 거리 완만한 오르막 구간입니다. 난이도가 크게 어렵지 않은 보통 구간입니다. 운두령에서 2.2km를 왔고 계방산 정상까지는 아직까지도 약 2km 더 가야 합니다. 쉼터에서 전망대까지도 1km 거리 오르막 구간입니다. 들머리인 운두령이 해발 1089m, 계방산 정상이 1577m입니다. 고도 편차가 크지 않아서 초보자도 다녀올 수 있는 무난한 코스입니다. 전망대에 가까워질수록 등산로는 완만해집니다. 운두령에서 3.1km를 올라왔고 이제 계방산 정상까지는 1km 남았습니다. 운두령에서 출발한 지 1시간 30분 만에 계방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다 떨어.
전망대로 다시 내려갑니다. 정상에서 전망대까지는 1km 거리 내리막 구간입니다. 전망대에서 점심을 먹고 하산합니다.
넘어가면 안 되니까.
전망대에서 쉼터까지는 1km 거리 내리막 구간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산약초, 야생화 등이 많이 서식하고 희희수목인 주목, 철쭉나무 등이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계방산 북쪽 골짜기는 계방천의 발원지이며 내린천으로 흘러들어갑니다. 남쪽 골짜기는 또한 평창강의 발원지이기도 합니다. 운두령을 출발해서 계방산을 찍고 오는 코스는 왕복 4시간이면 충분히 다녀올 수 있는 시간입니다. 3시간 30분 만에 운두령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청태산으로 이동합니다.
큰 거 하나가 저 무거운 게 바람이 돈다는 게 너무 신기해서.
청태산으로 이동합니다. 자연휴양림에서 출발합니다. 청태산 등산 코스를 소개합니다. 들머리는 자연휴양림입니다. 야영장을 지나 제1등산로로 헬기장에 오른 다음에 청태산 정상을 찍고 다시 헬기장으로 돌아와서 하산은 제2등산로로 하산합니다. 체험 데크로드를 지나 다시 자연휴양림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이렇게 하면 총 거리는 약 5km, 넉넉 잡아 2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오후 3시 정각에 매표소를 통과합니다. 청태산 자연휴양림은 1993년에 개장하였으며 최대 수용 인원은 1000명입니다. 해발 1200m의 청태산을 주봉으로 하여 인공림과 천연림이 잘 조화된 국유림 경영 시범단지이며 숲속에는 노루, 멧돼지, 토끼 등 각종 야생동물과 식물이 고루 서식하고 있습니다. 1등산로 입구까지는 1km 거리 편안한 임도 구간입니다. 1등산로 구간으로 올라갑니다. 1등산로 구간은 시작하자마자 오르막 구간입니다. 청태산은 평창과 횡성의 경계로 정상 높이는 해발 1194m입니다. 역시나 강원도에 있는 산들은 눈이 제법 많이 쌓여 있습니다. 1등산로 입구에서 헬기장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계속 급경사 오르막 구간이 이어집니다.
정상까지는 이제 600m 남았습니다. 청태산 헬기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등산로에서 오르는 코스와 만나는 지점입니다. 헬기장에서 청태산 정상까지는 300m 거리입니다. 출발 1시간 만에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청태산 정상은 막혀 있어서 생각보다 조망은 좋지 않습니다. 정상에서 300m 아래의 헬기장에 왔고 이 등산로 코스로 하산합니다. 이 등산로가 1등산로보다 거리는 짧으나 경사도는 훨씬 더 심합니다. 3등산로 영동터널은 직진, 자연휴양림은 좌회전입니다. 겨울철에는 이 등산로가 1등산로보다 훨씬 더 가파르고 위험합니다. 얼음이 꽁꽁 얼어버렸습니다. 청태산 자연휴양림 데크로드 구간입니다.